100페이지에 공동사업 소득금액 계산 특례인데 시험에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챕터예요. 이 특례 자체가 또 많이 나오는데 요 공동사업 관련된 규정은 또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힘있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필기하라는 거는 필기 주로 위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동사업장 소득금액 계산 특례를 좀 스토리를 짜보면 이제 갑이랑 을이 이제 하나의 사업장을 같이 운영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갑이랑 을이 뭔가 무한책임을 질 수도 있고 또는 유한책임을 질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익명조합이 되건 아니면 저렇게 공동사업장이 되건 둘 다 모두 공동사업장이에요. 소득상에서 공동사업장. 그래서 갑이랑 이제 을이 공동사업장 운영할 때 소득세 과세 문제가 어떤 식으로 발생을 하냐면, 첫 번째로는 계산을 어떻게 하냐, 계산 문제를 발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책에는 이게 1단계로 나와 있어요. 1단계. 두 번째로는 요 공동사업장에서 번 소득을 과연 어떻게 분배할까? 분배에 관한 문제가 있어야 돼요. 분배. 요게 2단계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분배한 소득을 갑과 을이 어떻게 납세 의무를 질까? 3단계는 납세 의무를 안 적혀져 있지만 납세 의무라고 좀 적어주세요. 납세 의무. 그래서 좀 세 단계로 좀 소득세를 이 공동사업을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계산 문제와 두 번째로 이제 벌어들인 소득을 분배하는 문제, 세 번째가 과연 갑과 을의 납세 의무는 어떻게 질까? 그래서 원칙, 일단 계산을 보시면 이제 분배를 해서 갑을을 계산하느니 계산을 먼저 해서 분배하는 게 납세 편의상 훨씬 유리하다. 훨씬 유리하다. 지금 갑, 을 두 명 있으면 두 번 해야 되지만 만약에 공동사업장이 한 10명 있대요. 지금 뭐냐, 바로 옆에 건물 하나 생기는 거 있죠. 저희 학원 옆에. 그래서 거기 완공돼서 기다려서 빨리 빨리 식당 생겼으면 좋겠다고 기다리는 건물 있잖아요. 거기 그 건물주가 27명이래요. 27명. 그래서 원래 해커스 뭐 일부가 또 저기 들어갈 수도 있지만 건물주가 많아서 임대가 안 된다 그랬어요. 거기는 무조건 그 월세로 들어가야 돼요. 월세로. 아무튼 그런 것처럼 공동사업장이 많아버리면 이제 계산을 10번, 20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은 공동사업 장별로 한다. 공동사업 장별로. 근데 좋은 표현이 이렇게 나와서 수험생들이 많이 오해하는 거예요. 공동사업장을 하나의 거주자로 간주 의제해서 납세의무를 진다는 것이 아니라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을 계산만 한다요. 계산만 한다. 좀 이따 구체적으로 숫자 넣어서 해볼 거고. 그래서 공동사업장을 하나의 거주자로 간주 의제해서 계산을 편의하고자 하는 것이지 공동사업장 자체가 납세 의무를 진다는 건 완벽하게 틀린 문장이에요. 완벽하게 틀린 문장. 그래서 계산은 이렇게 장별로 하는구나. 공동사업 장별로. 그래서 뒤에서도 볼 거지만 예를 들어 접대비 같은 거는 한도까지만 손금이 인정되죠. 그럼 지금 갑, 을 두 명이 공동사업자다. 그럼 얘도 접대비 한도 1,800만 원 인정, 얘도 뭐 1,800만 원 인정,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장별로 계산해서 장별로 한도가 1,800만 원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장별로 계산한다는 것의 의미인 것이다.
두 번째로 분배는 원칙은 약정된 손익 분배 비율에 의해서 이제 분배를 해야 돼요. 요 공동사업장에서 벌어들인 소득을 약정된 손익 분배 비율에서 이제 분배를 한다. 근데 만약 약정된 손익 분배 없으면 지분 비율에 의해서 하는데, 지분 비율은 그냥 출자 비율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출자 비율이랑 약정된 손익 분배는 원래 같겠죠, 보통은. 근데 이제 출자한 거와 약정된 손익이 다를 수 있는 건 을이 경영에 참여하지 않는 뭐 출자 공동사업자의 경우에는 이제 손익분배를 좀 달리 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둔 거예요. 그래서 원칙은 약정된 손익분배 비율에 의하는구나. 그래서 분배되었거나 분배될 소득을 이제 분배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납세 의무는 중요한 게 소득세에서의 공동사업장의 소득세 납세 의무는 개별 납세 의무를 진다가 원칙이에요. 원칙. 왜냐하면 국기법에서의 공동사업장의 규정은 연대 납세 의무를 진다라고 규정되어 있는데 국기법에서도 나왔듯이 소득세에는 별도의 특례를 두고 있다라고 할 거예요. 그 특례가 개별 납세 의무를 진다. 개별 납세 의무를 진다. 그래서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소득세 소득 그 금액들은 다 개별 납세 의무를 지는 게 원칙이다. 원칙이다. 그래서 갑이 그냥 갑소득에 대해서 납세 의무 있고 을은 을소득에 납세 의무가 있는 것이지, 을이 안 냈다 그래서 갑이 이제 연대 납세 의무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연대 납세 없는 것이 원칙이다가 항상 일단 기억하여야 되는데, 사실 이 대전제는 국기법의 연대 납세 의무가 또 있기 때문에 이것마저도 소득세 중대한 특례예요. 이것마저가 소득세 중대한 특례. 그래서 국기법은 연대 납세 의무가 있고 소득세법에 따른 공동사업은 개별 납세 의무를 진다예요. 개별 납세 의무를 진다. 구체적인 숫자를 좀 집어넣어 볼게요. 얘도 숫자는 이제 책에 있는 사례랑 똑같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규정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 공동사업장에 매출액이 200이고 매출원가가 100이래요. 그리고 사업에서 이제 뭔가 발생한 자금을 잠시 은행에 예치해서 이자 수익이 발생했나 봐요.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150 발생했어요. 그리고 아직 사업소득 안 배웠지만 사업소득도 원칙적으로는 간접법으로 찾죠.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에서 총수익금액 불산입으로 이자수익을 취소시켜야 돼요. 왜냐면 이자는 이자소득이고 나머지 사업소득이니까 소득세는 소득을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구분하시면 이제 사업소득은 100이 되고 이자소득은 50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좀 추가적으로 지금 PPT에 든 내용이에요. 얘가 이제 책에 없고, 근데 요 숫자는 똑같아요. 요 숫자는. 그래서 얘만 좀 필기해 두시면 좀 좋을 것 같다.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공동사업장의 소득이 매출액 20, 매출 원가가 100, 이자수익 50. 그래서 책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오른쪽에 1단계에 좀 더 두시면 돼요. 1단계 소득금액 계산. 이 100페이지 아래쪽에 1단계. 그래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뺀 게 사업소득이고 이자수익이 50인데 지금은 항목이 적어서 판단하기 쉽지만 항목이 여러 개라면 원래 간접법으로 찾는 거예요. 당기순이익에서 총수익금액 산입 또는 필요경비 산입, 필요경비 불산입, 총수익금액 불산입 이런 걸 통해서 사업소득 금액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사업소득이 100, 이자소득이 50 나오는데, 그래서 공동사업 장별로 지금 계산을 하고 있어요. 원래 자별로 계산한다는 건 요 200을 갑한테 50 뿌리고 200을 을한테 30 뿌리고 200을 20 뿌리고 다시 매출원가 100을 갑한테 50 뿌리고 다시 100 중에 30 이런 식으로 뿌린다는 거예요. 그럼 복잡하겠죠. 딱 봐도. 그래서 그냥 장별로 한 번만 계산하자. 소득세 편의상. 그게 일단 대원칙이에요. 그래서 장별로 한 번만 계산한 다음에 이제 약정된 손익분배 비율이 갑이 50, 을이 30, 병이 20인 케이스예요. 이거 얘도 이제 다 똑같아요. 이제 책의 비율이랑. 근데 병은 이제 경영에 참여하지 않고 출자만 한 공동사업자래요. 얘는 출배에서 자세히 좀 배웠죠. 그래서 다른 요건도 좀 더 갖춰야 돼요. 출자 공동사업자가 되려면 먼저 경영에 참여하지 않고 출자만 한 자로서 이제 자기의 성명이나 상호를 사용하지 않게 했어야 되고, 또 무한책임 약정을 지지 않았어야 돼요. 유한책임을 지고 있었어야지만 이제 출자 공동사업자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갑, 을, 병 세 공동사업자가 있는데 약정된 손익분배율의 5대 3대 1대 먼저 갑한테 손익분배 비율 50%로 분배를 하시면 사업소득 100 중에 50, 사업소득이 50이고 이자소득 50 중에 이제 50% 분배하면 이자소득 25예요. 그리고 을은 30% 분배받으면 사업소득 30, 그 다음 50에 30 하면 이자소득 15예요. 근데 병을 잘 보시면 병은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을 이익 분배 성격으로 받기 때문에 배당소득이에요. 배당소득. 사업소득이 아니라 배당소득. 그러나 이자소득은 그냥 소득 구분에 따라 이자소득으로 또 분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배당소득 20, 이자소득 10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두 번째 손익분배율에서 이렇게 분배를 하고, 마지막 납세의무는 개별 납세의무를 지는 거예요. 갑, 을, 병이 각자가 개별 납세의무를 지는데 요 책의 3단계에서도 나와 있듯이 추가적인 소득이 이렇게 붙을 거예요. 만약 갑이 근로소득 100이 또 따로 있대요. 또 회사에서 일한 돈이 있나 봐요. 그럼 이것까지 합산해서 이제 5월달에 종소세 신고 납부를 하는 거예요. 개별 납세의무로. 그때 주의하실 거, 요 이자소득 어떻게 신고하냐? 2천만 원에 초과하기 때문에 종합과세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을 같은 경우에 연금소득 100이 있다는 가정이 책이 있어요. 그럼 이제 사업, 연금, 이자소득을 5월에 종소세 신고해야 되는데 이자소득은 분리과세 하시는 거예요. 2천만 원 이하니까. 2천만 원 이하니까. 근데 병 같은 경우에 이자소득 100이 있다고 가정이 나오는데 배당소득 20, 이자소득 100, 이자소득 10. 어차피 출배는 무조건 종합과세죠. 그럼 이자소득 10이 이자소득 100이랑 합쳐져서 2천만 원 초과하기 때문에 종합과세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